재개발로 원 플러스 원 입주권을 받아가지고 작은 거를 먼저 팔고 큰 거를 바로 팔아도 비과세 요건이 갖춰진다는 걸 배웠다. 어, 질문은 아닌데 댓글 남겨주신 김에 이거 한 번 더 짚어보면은 간혹 원 플러스 원 입주권 받는 분들 있죠. 근데 이런 경우에는 둘 중 하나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작은 거고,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큰 걸로 분양을 받으시는데요. 이때 보통 오 구 타입인 이 작은 거, 얘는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나서 삼 년간 전매 제한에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다 지어지고 나서 삼 년이 지나야 팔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상태라면 어쨌든 계속 이 주택으로 끌고 가는 건데 여기서 큰 걸 먼저 팔게 되면 얘는 비과세를 못 받는다는 거고요. 대신에 삼 년이 지나서 작은 걸 먼저 팔고 나면 이 남은 큰 주택은 이제 일 주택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어차피 보유기간 이 년 채웠을 거니까 거주기간 요건만 상관없다면은 얘는 언제 팔아도 비과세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극단적으로 만약에 둘 다 같은 날 팔았다, 그렇다 하더라도 시간 순서 상관없이 내 입맛대로 해석하게끔 해주거든요. 그래서 같은 날 팔았다 하더라도 작은 걸 먼저 팔고 그 이후에 큰 걸 팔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같은 날 팔더라도 비과세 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.